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또 한번 가볼게요. 이제 우리가 725조 2 조문을 할 겁니다. 여러 개의 책임보험이죠. 여러 개의 책임. <clears throat> 피보험자가 동일한 사고로 제3자의 배상을 책임을 입은 손해를 보상하는 여러 개의 책임보험계약이 동시에 순차로 체결됐다. 이럴 때는 보험금액 총액이 피보험자의 제3자에 대한 손해배상을 초과할 때는 <clears throat> 중복보험과 보험자에 대한 권리 포기의 규정을 그대로 주장한다. 우리 중복 초과보험 배웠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거 똑같은 거예요. 책임보험을 여러 개 들물해서 그죠? 측의 책임보험 동시에 체결됐죠? 그래서 보험금 받는 금액이, 그죠? 피보험자가 제3자에 대해서 손해배상하는 거와 초과하는 거야. 제3자에게 손해배상해야 될 것은 만약에 1억인데, <clears throat> 책임보험을 여러 개 들어갖고 보험금을 다 받으면 한 3억이 되는 거죠. 그럼 2억이 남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초과보험으로 봐서 우리가 중복 초과보험으로 해결한다. 그렇게 알아두면 돼요. 됐죠? <clears throat> 그런 뜻이고, 뭐 재보험 됐고. 자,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도 우리가 크게 뭐 딱 조문이 두 개 있어요. 있다는 거. 그런데 자동차 보험에서는 뭐 조문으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만 이겁니다. 우리가 앞쪽에 본 적도 있지만 이 보험 목적물을 양도하잖아요. 양도할 때, 그죠? 양도할 때 <clears throat> 예를 들면 보험 목적물을 양도할 때, 그 보험 목적에 가입되어 있는 보험 계약이 동시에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문제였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여러 가지 제도적 면에서 손해보험에서는 목적물이 양도되면 거기에 목적물에 담보된 인수된 그 보험 계약은 넘어간 것으로 우리가 추정해 준다 그랬죠? 추정. 알겠죠? 추정해 줍니다. 추정해 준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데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는데 자동차하고 우리가 선박은 좀 다르다 그랬죠? 자동차 양도할 때는요, 목적물 맞잖아요. 물건이잖아요. 그죠? 자동차를 양도할 때는요, 보험자의 승낙을 얻도록 돼 있어요. 그게 차이점이죠. 추정하는 것이 아니고 아예 보험회사의 승낙을 얻도록 하고 있다. 승낙 조건이다. 그죠? 그거 하나 알아둡니다. 그래야만이 한해서 보험계약으로 인해서 생긴 권리 의무가 승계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보험자가 양수인으로부터 양수 사실을 통지받은 때는요, 지체 없이 납부 통지를 해야 되고 보험회사가요, 승낙한다 안 한다를 직접 지체 없이 통지를 해줘야 돼요.
그 통지받은 날부터 10일 이내에 납부 통지가 없을 때는 아예 승낙한 것으로 우리가 법이 간주시켜주고 있죠. 그죠? 간주시켜준다. 그래서 자동차에 대한 양도에 대한 어떤 그런 내용을 갖고 조문이 있다 라고 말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목적물 양도인데 자동차 양도할 때는 승낙한다. 승낙해야 보험계약이 승계된다. 알아두시고. 자, 이제 보증보험도 뭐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딱 한 문제 한 번 나왔고요. 예, 보증보험 계약은 뭐, 계약상 채무불이행, 법령상의 의무불이행 손해에 대해서 보상을 보험회사가 부담해 주는 것. 보증보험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판례 법률 보면 되는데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손해보험에서 보증보험 계약에서, 그죠? 보증보험 계약에서 적용 제어입니다. 보증보험 계약에 관해서는 타인을 위한 보험에서 손해를 배상했을 때 보험계약자의 보험금 지급 청구에 관한 규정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보증보험 계약에서는 타인을 위한 보험에서 손해를 배상했을 때 보험계약자 보험금 지급 청구, 그죠? 요 규정은 적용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보증보험계약에 관해서는 보험계약자의 사기, 고의 중과실이 있는 경우에도 이때도 피보험자의 책임 있는 사유가 없으면 고지 의무 위반에 의한 계약 해지, 위험 변경 증가 통지와 계약 해지, 보험계약자 등의 고의 중과실이라는 위험 증가와 계약 해지, 이런 것들을 여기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간단하게 그냥 알아두세요. 시험에 잘 안 나왔고요. 신경 쓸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이제 우리 인보험 마무리 줘야 될 것 같아요. 인보험. <clears throat> 인보험 통치 있고, 그 다음에 인보험은 생명보험과 상해보험으로 나눠지죠. 그죠? 예, 그걸 우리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보험자의 책임이다. 인보험자. 생명 신체에 관해서 보험사가 발생할 때 보험금 지급하는 거. 이건 뭐 어렵지 않죠. 또 보험금은 분할을 해서 지급할 수 있다. 됐고요. <clears throat> 나머지 됐습니다. 그래서 그 판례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 알아두셔야 되는데 어떤 보험이 있을 때 그 보험의 손해보험과 인보험이 함께 혼용되어 있는 보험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자동차 보험이 그렇죠. 그래서 자기 신체 사고 자동차 보험이잖아요. 자동차 보험은 사실 손해보험이잖아요. 근데 자기 신체 사고, 알겠죠? 자선사고 보험은 거기 대상을 뭘로 하죠? 피보험자 생명 신체에 관해서 하거든요. 그죠? 보험사고 생길 경우에 보험자가 보험계약이 정하는 보험금에 지급할 책임을 지는 것으로 결국은 이것도 어때요? 자기 신체 사고 자동차 보험은 설령 손해보험이지만 거기에는 대상이 생명의 신체이기 때문에 인보험으로 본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729조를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729조. 우리가 <clears throat> 앞쪽에서 본 거, 손해보험에서 중요한 주제가 뭐였어요? 보험 대위잖아요. 알겠죠? 손해보험에서는 보험 대위가 당연히 인정되는 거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인보험에 와서는요, 함부로 보험 대위를 못하도록 돼 있어요. 못하도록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보험자는 보험사고에 생긴 보험계약자, 보험수익자의 제3자에 대한 권리를 대위 행사하지 못해요. 알겠죠? 원칙적으로 인보험에서는 어떻게 한다? 보험 대위가 안 된다. 하나 원칙 하나 알아두시고, 원칙. 그 다음에 단서를 보면요, 예외가 있어요. 특히 상해보험계약 있잖아요. 이 상해보험계약에서는요, 약정이 있으면 보험 대위가 가능합니다. 알겠죠? 피보험자 권리를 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대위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보험 대위는 손해보험이 있고 인보험의 원칙이 안 된다. 그런데 상해보험에서는 약정으로 보험 대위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할 수 있다. 뭐 그렇게 말하면 돼요. 됐나요? 됐습니다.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생명보험 바로 가볼게요. 생명보험자의 책임이에요. 당연하죠. 사망생존, 사망과 생존에 관한 보험사고 발생을 하는 것이 바로 생명보험이죠. 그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요거 나머지도 뭐 판례는 보면 될 것 같고. 자, 731조. 요게 이제 생명보험 나오면 자주 나와요. 타인의 생명보험, 타인의 생명보험. 알겠죠? 타인의 생명보험이야. 타인을 위한 생명보험하고 달라요. 타인의 생명보험. 타인을 위한 거하고 달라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 헷갈릴 수 있죠? 여기서 타인을 위한 생명보험, 알겠죠? 하고 달라요. 타인의 생명보험은 보험의 목적을 타인으로 직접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의 사망을 보험사고라는 보험계약은 보험계약 체결 시에 타인의 서면에 의한 동의로 된다. 알겠죠? 왜냐하면 예를 들면 처가 남편의 생명보험을 든다. 남편의 생명을 대상으로 하죠. 이럴 땐 남편의 서면으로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이거 동의 안 받으면 무효입니다. 나중에 사후에도 추진 안 돼요. 보험계약 성립할 때 동의를 받아요.
보험계약에 의해서 생긴 권리는 피보험자가 아닌 자에게 양도하는 경우에도 서면한 동의를 받아야 돼요. 보험계약으로 인해서 생긴 권리를 피보험자가 아닌 자에게 양도한다? 이때도 동의가 된다. 그렇죠? 그렇게만 알아두시면 된다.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저번 내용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판례에 가보면, 2번, 3번 한번 볼까요? 타인의 사망을 보험사고라는 보험계약에 있어서 피보험자인 타인의 동의는 각 보험계약에 대해서 반드시 개별적으로 서면에 의해서 자필 서명해야 된다. 자필 서명이라는 요건은 없어요. 3번 가보시면 이때 타인의 동의는 각 보험계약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서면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고 포괄적인 동의나 묵시적이나 추상적 동의는 안 돼요. 반드시 개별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구체적으로 해줘야 되는 것이지 네가 알아서 다 해. 안 됩니다. 안 된다. 그렇게 안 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는 또 강행주의이기 때문에 서면을 받지 않으면 무효가 된다는 거 알아둡니다. 그래서 그리고 특히 6번 와보시면 타인의 생명보험계약 성립 당시 서면 동의가 없다면 보험계약은 바로 확정적으로 무효돼 버려요. 그래서 피보험자 이미 무효로 된 보험계약을 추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보험계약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6번 알아두신다. 그죠? 됐어요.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생명보험에서요. 또 타인의 생명보험 서면 동의 얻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15세 미만자 등에 대한 계약의 금지예요. 이것도 보험 사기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15세 미만자, 심신상실자 또는 심신박약자의 <clears throat> 사망을 보험사고로 하는 것은 생명보험이죠. 이거는 무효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건 어때요? 예, 동의를 받더라도 무효예요. 동의 관계없이 무효다. 알겠죠? 관계없이. 다만 심신박약자가 보험계약을 체결하거나 단체 보험의 피보험자 될 때 의사능력이 있을 때는 괜찮아요. 누구? 심신박약자가 직접 보험계약을 체결하거나 단체 보험의 피보험자 될 때는 의사능력이 있는 경우, 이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의사능력이 있을 때 그때는 유효하다. 이해됐죠? 예, 그렇게만 알아두시면 된다. 전부 좋은 문제입니다. 저기 좋은 문제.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인보험에서 알아둬야 할 통칙이 하나 있다. 732조의 2에 가보시면 이겁니다. 중과실로 인한 보험사고다. 자, 우리 앞쪽에서 일반적으로 통칙에서 손해보험, 인보험 관계없이 면책, 법률의 규정에 명책이 있었죠. 이게 바로 보험계약자는 피보험자가 고의 중과실로 보험사고로 발생하거나 했을 때는 보험회사가 면책된다는 규정이 있었잖아요. 그죠? 고의 중과실이었죠. 그죠? 근데 인보험에 오면요, 고의에 대해서만, 고의로 사고 발생한 경우에 대해서만 보험회사 책임지지 않고 중과실로 인해서 발생한 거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회사가 책임져야 돼요. 그 차이가 있다. 그래서 중과실로 인한 보험사고일 때는 인보험에서는 어때요? 보험회사가 책임진다. 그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사망을 보험사고로 하는 보험계약에서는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나 보험수익자의 중대한 과실로 발생한 경우에도 보험자는 돈을 지급해야 된다. 또 한 가지 2번이 중요해요. 2명 이상의 보험 수익자가 있다. 그래서 2명 이상의. 그 일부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사망했다. 아들 둘이 있었는데 첫 번째 아들이 아버지를 사망시켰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B에게는 어때요? B는 직접적 환자가 아니죠. 예, 그랬을 때는 보험자는 다른 보험 수익자, 알겠죠? 다른 아들에게는 보험금을 지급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거 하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별로 어려운 건 없는 것 같고 전문 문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자살에 대해서 부분 있잖아요. 면책약관의 피보험자의 정신질환을 피보험자의 고의나 피보험자의 자살과 2번 판례입니다. 별도의 독립된 면책사유를 규정하고 있는 경우에 정신질환에 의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였고 보험사고 발생한 경우라면 면책사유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보험자는 보험금 지급할 의무가 있다. 않네요. 과거에는 그냥 자살만 했을 때 면책사유로 하는 것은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신질환을 했을 때는 분리를 한다 그랬죠. 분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분리를 하면서 아예 면책약관에 피보험자의 정신질환을 할 때는 어때요? 그때는 면책을 한다라는 걸 규정했다는 거죠. 이거는 유효할까 안 할까요? 유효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면책 규정 두었을 때는 보험금 지급할 의무가 없어요. 그런 뜻이에요. 됐습니다.
자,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보험자 수익자의 지정 변경 권리예요. <clears throat> 733조 가보시면 보험계약자는 보험 수익자를 지정 또는 변경할 권리 있나요? 있죠. 보험계약자는, 그죠? 수익자를 지정하거나 변경할 권리가 있다. 두 번째 2항. 지정권을 행사하지 않고 사망했다. 누구를 지명해야 되는데 지명하지 않고 사망했다. 이럴 때는 그냥 피보험자를 보험 수익자로 하고, 알겠죠? 수익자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보험계약자가 변경권을 행사하지 않고 사망했다. 그 말은 무슨, 이미 지정했는데 변경할 상황이 벌어졌는데 변경하지 않고 사망했다. 그때는 원래 보험 수익자 권리가 그냥 확정시켜주면 돼요. 알겠죠? 확정시켜주면 된다. 다만 보험계약자가 사망한 경우는 그 승계인이 권리를 행사할 때 약정일 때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렇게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사망 가보시면 보험 수익자가 보험 존속 중에 사망했다. 수익자가 보험이 계속 존속하고 있는 중에 사망해버려요. 누가 사망했어요? 보험 수익을 받을 자가 죽어버렸네. 그때는 보험계약자는 다시 지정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때 보험계약자 지정권을 행사하지 않고 그냥 죽어버렸네. 예, 그때는 <laughs> 원래 보험 수익자의 상속인이 보험 수익자를 받으면 되는 거예요. 네 번째, 보험계약자가 2항과 3항의 지정권 행사하기 전에 보험사고 발생해버렸어요. 이때는 그냥 피보험자 또는 보험 수익자의 상속인을 그냥 보험 수익자로 보면 돼요. 한 번씩 이렇게 따져보면 돼. 별 어려운 건 없어요. 알겠죠? 됐다. 그렇게 조문, 여러 조문 문제니까 알아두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 판례기출 2번 한번 보시면 생명보험의 보험계약자금 피보험자가 보험 수익자를 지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험사고가 발생했다. 상속인이 보험금을 수령해야 된다. 이때 상속인이 가지는 보험청구는 상속인의 고유재산인가요? 아니면 상속재산인가요? 상속인의 고유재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속재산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상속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 죽은 사람의 채권자들이 이 생명보험금에 대해서 압류라든지 어떤 그 권리를 행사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상속인의 고유재산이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보험수익의 지정권 등의 통지다. 보험계약자 계약 체결 후에 보험수익자를 지정 또는 변경할 때는 보험자에 대해서요, 그 통지를 하지 않으면 이 보험자에 대항하지 못해요.
또 특히 타인의 사망을 보험사고로 하는 보험계약에는 지정 변경 시에 그 타인의 서면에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타인 사망을 보험계약, 그죠? 당연하죠. 넘어갑니다. 자, 단체보험 가볼게요. 735조의 3인데 이 단체보험도 어떻게 보면 타인의 생명보험하고 거의 같아요. 그렇지만 서면 동의를 요구하지 않는 점에서 한번 가보면 1항 단체가 규약에 따라서 구성원의 전부 또는 일부를 피보험자라는 생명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타인의 서면 동의를 요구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타인의 서면 동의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위험한 일을 하는 회사가요. 그 피용자들 있죠. 직원들에 대해서 전부 생명보험 계약을 회사 이름으로 들어준단 말이죠. 이럴 때 구성원들에 대해서 전부 동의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2항 가보시면 보험자는 보험계약자에 대해서만 보험증권을 교부합니다. 그렇죠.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자인 그 회사에 대해서만 제야 돼요. 왜? 거기에 구성원들은요, 근무하다가 또 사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만둬버리면 그만이 끝나는 거예요. 보험 대상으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변동이 심하단 말이죠. 그래서 보험회사가 보험계약자에 대해서만 보험증권을 교부한다. 사망. 보험계약자에서 보험계약자가 피보험자 또는 그 상속인이 아닌 자를 보험수익 지정할 때는 단체 규약에 명시 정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피보험자의 서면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단체 규약, 알겠죠? 단체 규약이 나온다. 근데 이렇게 돼 있지만 이제 사실은 이 단체 <clears throat> 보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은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 요걸 이제 판례가 쭉 많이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요거 단체 규약에 따라 요걸 놓치면 안 돼. 알겠죠? 단체 규약이 없으면 단체 규약에 따라서 구성원 전부 일부를 피보험자로 하는 생명보험계에서 서면 동의를 요구하지 않는 거죠. 단체 규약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죠? 단체 규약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알아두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밑에가 사망도 마찬가지. 단체 규약에서 명시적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피보험자의 서면 동의를 받는 거죠. 단체 규약이 근거라는 거 여러분이 알아둬야 된다. 그죠? 판례가 그 단체 규약 나오면 무슨 말인지 알고 있어야 된다. 근거가 바로 그거다. 됐죠? 자, 판례가 쭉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 판례 1번 한번 보세요. 상법 735조의 3회 규정된 단체보험에 해당하려면 단체가 규약에 따라 보험계약을 체결해야 되고 단순히 다수의 회사 직원을 피보험자에서 보험계약 체결 때에서 위 조항상의 단체보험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알겠죠? 단체가 규약에 따라서 보험계약을 체결해야 돼요. 이해됐죠? 그걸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보시면 상법 735조 3에서 규약의 의미는 보험가입에 관해서 대표자가 구성원을 위해서 일괄하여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는 취지를 담고 있는 것만 충분하지 않고 반드시 보험가입 관련한 상세한 사항까지 단체 내부에 협정된, 그럴 필요 없어요. 취지만 담고 있으면 됩니다. 뭐 거기 판례 입장이었고요. 그 다음에 3번 보험계약자는 단체 구성원인 피보험자를 보험수익자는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 체결해야 되고 보험계약자 자신을 보험수익자라 해서 자기를 위한 보험계약 체결할 수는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알겠죠? 예, 단체 규약이 있으면 또 단체 보험 본질에 반하지 않으면 보험 계약자 자신을 보험 수익자로도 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736조 보험적립금 반환 의무죠. 이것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사고 발생 전에 임의 해지, 그 다음에 고지 의무 위반에는 계약 해지 등등 있죠. 이런 해지를 통했을 때, 이렇게 보험계약이 해지될 때 보험자의 면책 사유, 전쟁 위험 등으로 면책의 규정에서 보험금의 지급 책임이 면제된 때는 보험자는 보험 수익자를 위해서 적립한 금액을 보험계약자에게 지급해야 돼요. 보험금액을 지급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뭘 줘야 된다는 얘기야. 보험 수익자를 위해서 적립한 금액은 돌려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물론 단서는 다른 약정 없으면 고의 중과실한 보험자 면책에 보험사고가 보험계약자에서 생길 때는 그때는 적립금조차도 안 줘도 된다는 뜻이죠. 알겠죠? 그런 뜻입니다. 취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상해보험 간단해요. 상해보험 볼거 없으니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상해보험은 신체 상해에 관한 보험사고가 생길 경우에 주는 거죠. 그래서 상해보험 판례 기출 나와 있는데 상해 개념만 좀 알아두면 돼요. 보험계약 급격하고 우연한 외래 사고로 인해서 신체 손상을 입는 걸 말한다. 뭐 그러면 되는데 최근에 나온 판례가 하나 있죠. 이게 바로 태아며 태아. 태아는 원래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태아로서 법적 권리를 인정하는 건데 이 태아도 그러면 사람으로 보고 상해보험 계약의 대상으로 볼 거냐? 약관으로 정할 수 있느냐? 우리 판례가 어때요? 정할 수 있다. 알겠죠? 가능하다. 그게 끝입니다. 그죠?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태아도 상해보험의 대상이 된다라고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739조 가보면 상해보험에 관해서는 15세 미만자 등에 관한 계약 금지를 제외하고는 앞쪽에 봤던 생명보험에 관한 걸 전부 다 준용해요. 그럼 15세 미만자 등의 계약 금지는 제외하니까 상해보험에서는 15세 미만자를 대상으로 해서 상해보험은 들 수 있어요? 없어요? 들 수 있다는 거죠. 알겠죠? 예, 그렇게만 알아두시면 된다. 뭐 질병보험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보험법 있죠. 보험법의 조문 판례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이어서 우리가 해상법 있죠. 해상법에 대한 해상항공이죠. 거기에 대한 조문을 좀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